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레벨 사십육의 이름은 Arabian Desert입니다. 이 레벨은 굉장히 건조하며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전형적인 사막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 사십육은 낮, 밤, 새벽 세 가지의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낮에는 약 칠십 도까지 온도가 올라가 인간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상태가 됩니다. 이에 대응하는 유일한 방법은 특정 장소에서만 보이는 폐허로 피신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밤에는 기온이 영하 삼십 도까지 내려가 밤 또한 인간에게 치명적입니다. 낮과 마찬가지로 폐허로 피신하면 되는데 이 폐허는 열을 보존하는 특성이 있기에 낮과 밤 동안은 폐허에 있는 것만이 유일한 살길입니다. 새벽은 이 레벨을 탐색, 탐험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새벽 동안에는 약 삼사십 도의 온도를 유지하며 비록 밝지는 않지만 이동하기에는 충분한 빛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낮, 밤, 새벽이 이십사 시간 주기를 따르지 않고 무작위적으로 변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관측한 결과 최초 발견부터 육 개월 이상 낮이 지속되었고 그 후 일 년 동안 밤이 찾아왔으며 다시 낮이 찾아왔는데 이때는 삼 개월 동안 유지되었고 그 후 삼 년간 새벽이 지속되었습니다. 이 삼 년간의 새벽 동안 이 레벨에 대한 연구조사가 진행되었고 현재는 밤이 지속되고 있으며 언제 다른 시간대로 변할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레벨 사십육의 상태와 관계없이 전체 지형을 뒤덮는 모래폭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래폭풍은 프론트룸의 모래폭풍만큼 위협적입니다. 또 굉장히 위험하고 공격성이 강한 entity, The Sand Spirit은 모래폭풍이 부는 동안 모습을 드러내는데 이 모래폭풍 때문에 자세한 조사가 불가능했습니다. The Sand Spirit은 자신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공격합니다. 그들의 유일한 약점은 액체인데 이들을 마주쳤을 때 당장 액체가 없다면 엄폐하는 것이 생존 확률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모래폭풍이 지속되는 동안 오아시스 근처에서 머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프론트룸의 사막과 동일하게 오아시스는 찾기 굉장히 힘듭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오아시스 근처는 레벨 시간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Desert Rose 기지 다음으로 아몬드 워터를 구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The Ancient One. The Ancient One은 한때 레벨 사십육에 거주했으며 레벨에 존재하는 폐허들은 이들이 머물렀던 흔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멸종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의 정확한 멸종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가장 유력한 가설은 The Cataclysm, 대격변으로 인해 이들이 멸종했다는 설입니다. 이들의 문명과 기술은 정확히 확인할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에미지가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광범위하게 태양 및 우주의 주기를 예측 및 관측할 수 있는 표를 만들 수 있을 만큼 진보된 과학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가장 큰 유적 중 하나에서 발견되었으며 현재 에미지의 기지로 사용되는 템플 스크롤에서 회수되었습니다. The Ancient One들이 사용했던 언어는 아직 해독되지 않았고 지금까지도 활발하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에미지의 전초기지 데저트 로즈가 이곳에 있으며 레벨 사십육의 입구에서 주위를 둘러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레벨 사십육을 탐험하고 The Ancient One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레벨로 들어온 생존자들에게 피난처와 물을 제공하며 약 이십 명의 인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레벨 팔십에서 사막을 향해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으면 이 레벨로 올 수 있습니다. 또는 레벨 영, 일, 이십일에서 사암으로 만들어진 문을 찾으면 올 수 있습니다. 레벨 사십육을 나오는 가장 쉬운 방법은 오아시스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레벨 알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간혹 폐허에서 사무실 문 같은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을 열고 들어가면 레벨 사로 이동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entity가 서식하고 있으며 entity가 아니더라도 레벨 자체의 기후에 의해서 죽을 수 있지만 확실한 생존 방법이 존재하는 레벨인데요. 낮과 밤이 찾아왔을 때 폐허에 가기만 한다면 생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언제 다른 시간대가 찾아와서 이동할 수 있을지 불확실하며 현재까지 관측된 바로는 가장 긴 시간은 삼 년 동안 지속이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이 레벨의 생존 난이도가 삼이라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